임영웅이 신곡을 발표하던 날 작곡가 조영수는 축하의 인사를 건네며 두 사람의 새로운 협업 계획을 밝혔습니다. 작곡가 조영수 씨는 임영웅이 크리스마스 때 발표한 곡을 공동 제작하기 위해 연락을 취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두 연예인의 계획은 조영수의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 예상치 못한 변화를 겪었습니다. 연예계 소식통에 따르면 작곡가 조영수는 그의 가장 중요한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 십일월 말부터 신곡 작업을 중단했다고 합니다. 임영웅은 또한 조영수의 가장 중요한 행사에 참석할 사람입니다. 작곡가인 조영수가 내년 초 결혼을 준비하기 위해 신곡을 작곡하는 것을 그만둔다는 소문이 무성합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 엠씨붐, 톱육 멤버 등 절친한 뮤지션들이 조영수 작곡가의 가장 특별한 날을 놓치지 않기 위해 일정을 잡는다. 최근 인터뷰에서 작곡가 조영수는 사랑을 주제로 글을 많이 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또한 인터넷 커뮤니티로 하여금 조영수가 그의 연인 사이에서 행복하다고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임영웅이 작곡가 조영수의 결혼식을 위해 많은 선물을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영수의 결혼식이 소문대로 진행된다면 임영웅은 결혼식의 공식 엠씨가 될 것입니다. 한편 임영웅은 작곡가 조영수의 결혼식에서 부를 노래를 자작하기도 했습니다. 런던에서의 일정을 마친 임영웅은 기자들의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기자는 임영웅에게 조영수의 결혼 관련 루머를 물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의 민망한 반응은 더욱 기자들에게 작곡가 조영수에 대한 소문은 정확하다고 믿게 했습니다. 임영웅은 기자들이 참을성 있게 조영수 작곡가의 답변을 기다리라고 말했습니다. 조영수의 결혼설이 사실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팬들은 그에게 행복한 축하를 보냈습니다. 임영웅의 더블 싱글 폴라로이드와 런던보이는 발매 동시 각종 음원 차트에 진입해 무서운 속도로 기존 순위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특히 실시간 차트 일 위를 기록하는 등 명불허전, 히어로 매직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나이 불문 남녀노소 전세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임영웅은 십이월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앙코르를 개최합니다. 임영웅 씨의 오늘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